하이하이, 이하이. 네, 안녕하세요. 별성입니다. 자, 지금부터, 자, 할 건데, 피로회복제, 피로회복제. 오, 나이스. 여러분들 이제, 우리 매니저, 말거면 던진님께서, 지금 피로회복제하고 아구몬 용병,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내가 또, 돈 줄게, 내가 또. 아이, 좋아요. 아, 여러분들, 아구몬 5단 클래스 한번 보여줘야죠. 피로회복제 근데 내가 진짜 많이 필요했는데, 피로회복제 감사합니다. 근데 아구몬 5단 클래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아구몬 5단 띄웠잖아, 전에, 여러분들. 이번에는 5단 그냥 갑니다, 여러분들. 그냥 가지. 이건 솔직히 그냥 내가 스무스하게 손가락 버튼 뚝 누르면 빡! 끝! 아이, 좋아요, 여러분들. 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리고, 뭐냐. 아구몬 5단 띄우기 전에 일단은 이것 좀 정리하고, 여러분들. 좀 정리하고, 여러분들. 아니, 돈이, 이것도 다 돈이에요, 여러분들. 이것도. 언제 적 거냐, 언제 적 거냐니, 여러분들. 내가 하면 5단. 5단의 사나이. 5단 사나이. 오빠. 끝나지, 여러분들. 클래스 있잖아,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 솔직히, 여러분들, 나는 클래스 있잖아. 3단을 5단으로 만드는 미친 남잔데, 여러분들. 어? 근데 내가 3단을 5단으로 만드는 미친 남잔데, 여러분들. 누가 더 그렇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나 말고는 없지. 오케이. 대충 다 정리했고. 자, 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광명형 데이트 있으신 분. 아, 이거 미리, 이거 5단인데 미리 뽑아놔야지. 아, 이거 디보는 좀 있나? 아, 디보도 없네. 아, 이거 디보도 하나 사야겠구만. 좀 이따. 유나님, 어서, 윤희님, 자, 여러분들 새로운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추천 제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21분 보고 계신데 추천 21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미리 이거 부화시켜야지, 여러분들. 응? 어! 아이, 좋아요. 네. 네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잠깐만요. 갈게요, 여러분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스캔 to go best class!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네, 이쪽으로 오세요. 기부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나중에 중강대 사서 이거 5단 뽑으시다, 여러분들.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중강대로 나중에 5단 가고, 여러분들. 아, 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좀, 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싸구려인가, 저거 중국산인가?
남자의 싸움은
저 아구몬 살게요. 팜. 53. 53. 아구몬 팜. 무섭다. 교환 받으세요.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귀도 자리 있나? 있네. 자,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얼마 있음? 기부 좀. 4.5. 여러분들, 일단, 자, 좀, 이거 좀 아닙니다, 여러분들. 좀 심각하다, 별성아, 좀. 별성 심각하다. 저도 에보 기부 가능한가요? 전재산 1M도 없는데. 저도 에보 지금 별로 없어요. 에보가 지금 몇 개 있지? 나 열 몇 개 있는데? 14개 있어요. 에보 이거 디지몬 하나 부화시키는데 써야 돼서 에보 이거 최소한 남겨둬야 돼요. 4! 그 이상 안 됨.
에브 말고 돈이요? 아, 여러분들, 저는 걸어다니는 ATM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오세요. 1M이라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아이, 좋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추천을 눌러놓고 내가, 여러분들, 기부 좀 가능한가요? 이렇게 말하면 내가 기분이라도 좋아서, 아, 네, 드릴게요. 이러지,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추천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유단자님 어서오세요. 디지몬 오라 사야 되나요? 추천 또한, 아이, 좋아요. 100엔만 더 100엔만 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어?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여러분들 돈 받았다고 바로 기부해달라는 심부름 뭡니까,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등록 4단 사실 있음. 자, 여러분들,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두바이.